오랜만에 백구가 아주 굉장히 좋은 애가 좀 나왔습니다. 장모에 통골에 뭐 젖된 지 5일 됐습니다. 5일 돼가지고 굉장히 이쁘죠? 뭐 어디 하나 뺄 데가 없을 정도로 이제 뭐 애들이 좀 많아서 제가 목욕은 좀 못 시키는데, 그래서 목욕 다 시켜놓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좋은 백구를 많이 찾으시는데, 요즘 이렇게 이상하게 제 백구가 좀 안 나왔어요. 근데 오래간만에 아주 좋은 백구가 나왔습니다. 암컷 50일 백구. 뭐 어디 하나 뺄 데가 없어요. 꼬리고 뭐고. 저는 뭐 이제 애기들에 대해서, 강아지에 대해서는 제가 별로 그렇게 자세한 설명을 안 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니까 여기가 어떻고 저기가 어떻고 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정확하니 이쁘게 사진만 찍어서 올려드립니다. 또 이제 여러분들이 취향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자기 스타일대로 마음에 드는 애들 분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보편적으로 말해서 이 정도면은 완전 A급이겠죠? 백구 암컷 50일. 아주 밝은 성격이 건강하고 <laughs> 좋죠. 무엇보다 사람을 잘 따라요. 전혀 거부가 없습니다. 좀 놀다가 우유 먹고 놀다가 분유 먹고. 제가 가까이에서 사진 찍기가 <laughs> 힘들어요. 너무 앵겨 붙어서 그냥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. 애들이. 성품이 참 좋죠? 그런 애들이. 이제.